자, 여러분들 굉장히 날씨가 포근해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오늘의 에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네이더, 크루이프, 다비즈가 나왔는데 일단은 다비즈 먼저 볼까요? 다비즈는 굉장히 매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어, 고글이 없기 때문에 일단 매력이 완전 떨어지거든요. 자, 다비즈 보면은 어, 어, 이렇게 보는 게 더 낫나? 여러분들 이거 글씨 작지 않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 정도? 한눈에 들어오긴 한다, 그죠? 역시 친일파 노굴쿠. 에? 어, 샤이닝구라. 아, 쿠보 사성이라고? 아, 진짜? 이번 이 주 엄청 잘 드셨네요. 아, 그렇긴 한데 뭐 그렇게 좋은 애들이 없어갖고 이번 주는. 자, 보면은 일단은 어, 다비즈는 커난이 안정이고요. 반대발 정확도 높음입니다. 어, 크루이프 안 좋아. 어, 크루이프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글씨 안 좋아요. 어, 괜찮아요. 자, 룰렛, 커트 비하인드 턴, 무회전 슛, 백스핀 로빙 패스, 낮은 로빙 패스, 대인방어, 인터셉트, 고난도 걷어내기, 투쟁심, 슬라이딩 태클. 자, 블로커가 없고요. 블로커가 없고, 음, 어, 원터치 패스도 없고, 스루 패스도 없네? 어, 그랬네? 다비즈가 그랬네? 자, 보면은 수비력이, 수비 자세랑 공격성만 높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수비 센스랑 공가로채가 너무 낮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얘를 만약에 키운다면은, 어, 하체 좀 줄이고, 하체 좀 줄이고, 패스 조금, 어차피 개똥인데 이거? 패스 좀 줄여주고, 어, 수비 몰빵. 자, 이 정도 느낌? 어, 이 정도 느낌. 그래도 수비 센스가 낮죠, 그죠? 공가로책이 이 정도면 좋아졌고. 자, 요 정도 느낌 나옵니다. 어, 연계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수비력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아, 저는 다비즈를, 어, 블로커 있다고? 블로커 없는데? 저번 기에, 저번 게 블로커가 있었나? 어, 이번 건 없네요. 어, 저는 일단은 다비즈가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오진 않습니다. 저번 거랑 비교해볼까? 어, 씨엠케이니구라, 씨엠케이니구라. 이건가? 뭐예요? 스펠링 뭐야? 아, 다비드스네. 어, 저번 게 이거. 자, 저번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와, 수비력이, 잠깐만. 저번 거, 야, 뭐야, 이게? 수비력이, 어, 패스 좀 줄여주고. 여러분들, 저번 게 그냥 압, 압도하는데? 어, 비교가 안 되는데, 그냥? 물론 이번 게 피지컬이 완전 높고, 피지컬이 높고, 순발력도 좋아. 근데 이 수비력이 압도, 압도적인데? 어, 비교가 안 되는, 수-, 이거 버그야? 뭐야? 버그 아니지? 비교가 안 되지, 왜? 하체 힘까지 내려버려.
오, 수비 센스가 비교가 안 된다. 오, 수비 센스가 비교가 안 돼. 이거는 뭐 비교할 가치가 없다. 아. 그리고 저번 거 한번 볼까요? 저번 거? 저번 거 기술 한번 볼게요. 수비는 다른 선수 시키죠? 그럼 얘 뭐 할 거야? 얘 뭐 할 건데? 사월달에 지피로 갖고 있던 선수 모두 다 능력치 바꿀 수 있는 건가요? 맞나요? 어, 그, 그, 그럴걸요? 얘가 블로커가 있네. 저번 게 블로커가 있어. 이번 건 없어. 어, 이번 게 없네. 에, 그냥 저번 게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 이번 거는, 어, 뽑지 않는 게 좋다. 어, 뽑지 않는 게, 어, 좋다. 싸움 딱이니까 싸움이나 시키죠. 음. 다비즈 별로네. 고글도 없고, 게다가 고글이 없어. 고글 없으면 이거 못 써, 이거. 자, 그 다음에, 어, 크루이프, 어, 스네이더, 크루이프, 크루이프, 스네이더, 크루이프 먼저 보죠. 크루이프. 자, 크루이프를 보면은, 야, 나는 이거 너무 애매하다. 솔직히. 커난이 안정이고요. 반대발 저항도 높음이고, 아니, 완전 높음이고, 양발잡이입니다. 자, 엘라스티코, 룰렛, 커트 비하인드 턴, acrobatic 슛, 힐 트릭, 원터치 패스, 어, 백스핀, 로빙 패스, 낮은 로빙 패스, 낮은, 아, 바깥 감차, 낮은 로빙 패스, 통솔력. 자, 보시면은, 어, 씨에프로 나왔거든요. playmaking forward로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최전방 공격수야. 어, 물론 이제, 어, 케인처럼 내려오는 움직임을 자주 갖긴 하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최전방 공격수인데 원터치 슛이 없습니다. 자, 원터치 슛도 없고, 그리고, 어, 그러다 스루 패스도 없고, 어, 어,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더블 터치도 없고, 그렇다고 헤딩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스피드가 엄청 빠른 것도 아니야. 근데 순발력은 좋아요. 어, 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어, 좀 이게 그 좀 이렇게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급출발이 가능한. 어. 자, 그리고 드리블 능력치도 엄청 좋진 않네요. 어, 이 정도 가지고는 엄청 뭐야 부들거리는 느낌이 없을 거야. 이거 좀 손 좀 봐야겠는데? 패스 버려버리고, 어, 공중볼 그냥 버리고, 자, 드리블 드리블 좀 더 주고, 어, 오, 드리블 많이 줬, 이거 뭐야? 뭐 줄일 게 없는데 이거? 어, 이렇게 가겠다, 이렇게 가겠다. 자, 이 정도 느낌 나온다. 아, 골결이 좀 낮아. 골결도 낮고, 드리블도, 아, 드리블 이 정도면은 부들거릴라나? 키가 백팔십인데? 어, 좀 애매해. 갬성이주. 음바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어, 음바페는 못 이기지. 음바페는 위닝의 이풋볼에서 제일 좋습니다. 이 대 일로 치고 빠지는? 그래서 구십 이상 줘야 한다고 한 거예요. 근데 구십 이상 줘버리면 다른 게 낮아지잖아. 자, 아유, 어, 가만히 있어보자. 골결? 어, 골결 좀 높여주자. 한 요 정도 느낌 나오네. 어, 공센이 좀 낮아져야 되고 그래야 드리블을 좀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요런 느낌이고요. 아, 패스 연계가 굉장히 안 좋죠. 공격수로 나왔기 때문에 어, 패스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어, 물론 노구리가 다 내려버렸지. 자, 저는 아무리 봐도 어, 크루이프가 나쁘진 않아. 어, 나쁘진 않고 어, 엄청 좋지도 않은데 여러분들이 갬성이 없다면 굳이 뽑을 필요가 있나? 음, 굳이 뽑을 필요가 있나 싶어요. 마라도나처럼 키웠다고요? 저는 마, 마라도나랑 비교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봐봐. 드리블 능력이 굉장히 좋고 어, 골결이 마라도나도 한 요 정도 나오거든요. 마라도나랑 비교해볼까? 자, 물론 마라도나랑 비교하기에는 약간 어, 위치도 다르고 조금 다르긴 하지만은 저는 만약에 크루이프가 온다면 마라도나 자리에 써야 되거든요. 마라도나가 제가 공미에 써, 공미에 있어, 공미. 어, 공미에 있는데 얘가 마라도나랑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될지. 이건가? 자, 마라도나 드리블 미쳤죠. 드리블 좀 내려줘도 돼. 어, 충분히 이 정도 내려도 돼. 어. 자, 아까 전에 얘를 어떻게 올렸더라? 드리블 민첩성 좀 내려주고, 어, 어허, 골결, 골결, 민첩. 자, 크루이프를 약간 비슷하게 한번 올려봤거든요. 자, 지금 요런 느낌인데, 어, 물론 비교를 하는 게, 어, 뭐야, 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제가 만약에 크루이프를 쓴다면 마라도나 자리에 들어가야, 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마라도나랑 비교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부들거림이 일단 압도적으로 마라도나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마라도나 키가 백칠십도 안 되거든요. 와, 마라도나 미쳤어. 음. 마라도나 드리블 미쳤고, 어, 보면은 패스도 마라도나가 좀 더 좋습니다. 내가 패스 몇 줬더라? 어, 마라도나 좀 더 좋고, 골결은 크루이프가 좀 더 좋네. 어. 암튼, 암튼 이거, 아, 암튼 간에, 어, 좀, 좀 이게 좀, 어, 어렵다. 어, 이게 좀 비교하기 좀 어렵다. 어, 저는 어쨌든 간에 마라도나의 편이기 때문에, 아, 좀 어렵다, 이거. 어, 자, 어쨌든 간에 크루이프가, 아, 노구리 축구단에서는 그렇게, 어, 쓸모 있어 보이진 않다. 어, 쓸모 있어 보이진 않다. 굳이 뽑을 필요까지는 없는 거. 아, 맞다. 마라도나랑 또 비교를 해보자면 마라도나도 원터치 슛이 없지만 마라도나가 패스가 기술이 좀 좋지 않나? 마라도나 패스 기술 좋지 않나, 여러분들?
양발의 메리트, 어, 양발의 메리트는 있지. 마라도나 패스 기술이 스루 패스도 있고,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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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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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스루 패스 굉장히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어, 스루 패스. 음. 얘도 원터치 패스는 없네. 자, 어쨌든 간에, 어, 어, 그렇게, 어, 아주 기가 막힌 비교가 되진 않았습니다. 최종 땡어. 노구리가 마라도나에 너무 빠져버렸어. 아, 나 마라도나 너무 좋아해서. 마라도나가 솔직히 드리블 체감이 이풋볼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자, 그 다음에 스네이더. 자, 스네이더 보면은 커나는 안정이고 반대발 조항도 완전 양발잡이입니다. 완전 양발잡이고, 어, 더블 터치가 이번에 추가됐고, 커트 비하인드 턴, 스텝 컨트롤, 헤딩, 커브 컨트롤, 무회전 슛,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나, 바깥 감차, 낮은 로빙 패스. 음. 자, 보면은 원터치 패스가 원래부터 없었습니다. 스네이더는 원래부터 없었고, 거기에다가 스루 패스가 빠졌어, 이번에. 스루 패스까지 빠져버렸다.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했죠? 스, 에, 마라도나의 스루 패스. 이걸 되게 중요시 본다고 했는데 얘가 또 스루 패스가 빠졌네? 메시, 마라도나, 크루이프가 공존 가능할지 안 되지. 안 되지. 마라도나는 풀메포 영, 영 tier죠? 그죠? 그지, 그지. 마라도나가 풀메포인가? 마라도나가 풀메포야? 자, 어쨌든 간에 얘가 어, 요번에는 사이드 미드필더도 가능하게 나왔고요. 하지만 어, 스루 패스가 빠지고 어, 더블 터치가 추가되면서 어, 저는 좀 어, 괜한 짓을 한 게 아닌가. 어, 저는 더블 터치보단 스루 패스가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자, 보면은 연계는 땅볼 패스가 많이 너프됐고 플라이 패스가 좋아졌어요. 플라이 패스가 좀 더 좋아졌고 스피드가 또 너프됐어. 저번 거보다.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저번 거랑 비교 한번 해보자. 저번 거는 심지어 에픽이고 이번 거는 빅타임인데 저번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자, 보면은 땅볼 패스가 무려 육이나 너프가 됐습니다. 육. 육이나 너프되고 플라이 패스는 고작 이가 버프됐습니다. 이 버프되고 골결은 많이, 너, 많이 버프됐어. 오가 버프됐고요. 쓰잘데기 없는 헤딩이 이십팔이나 버프되고 어차피 키가 작아서 얘는 헤딩 못 답니다. 어, 얘는 쓰잘데기 없는 헤딩이 지금 올라간 거고, 자, 그리고 감아차기 굉장히 많이 버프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스피드가 굉장히 너프됐습니다. 스피드가 무려 팔이나 너프됐고요. 어, 팔이나 너프됐고 킥 파워는 이 정도. 어, 순발력이 많이 버프됐다. 순발력은 많이 좋아졌어. 자, 그리고 어, 점프. 자, 점프 높아봤자 키가 백칠십이다. 의미 없다. 의미 없다. 자, 그리고 체력이랑 신체 균형이 조금 더 버프됐는데, 자, 보면은 저는 솔직히 이번 게 더 좋아졌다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 어, 어, 어떻게 내가 스네이더를 쓰느냐에 따라서는 저번 게 더 좋을 수도 있다. 저는 스네이더를 공미로 쓰기 때문에 사이드 둬봤자 어차피 느려가지고 뭐 치달도 안 되고, 저는 어, 공미로 자주 쓰기 때문에 어, 뭐라 해야 될까? 음, 어, 스루패스. 스루패스 있는 저번 게 훨씬 좋지 않나. 그리고 저번 게 땅볼 패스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루패스를 적절히 사용할 수 있다. 우리가 솔직히 로빙 패스보다는 스루패스를 많이 쓰잖아, 그죠? 그죠? 아무튼 저번 거보다는 재밌나요? 저번 거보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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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더블 터치 있어서? 크루이프는 드리블 민첩 속도 높여보면 체감 속도 괜찮고 골도 곧잘 넣어요. 어. 이번 네덜은 대부분 평이 좋지 않네요. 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좀 있어요. 저는 오른쪽 스네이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굳이 어, 오늘 스네이더는 그렇게 노구리 축구단에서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는다. 예. 음, 스루 패스도 없고 쓸데없는 더블 터치만 있는, 어, 물론 더블 터치가 드리블이 굉장히 부들거릴 거예요. 스네이더가 부들거려가지고 어, 곧잘 쓰기는 좋지. 어, 좋긴 해. 좋긴 하지만 저는 스루 패스가 있는 게 더 좋다. 아, 더 좋다. 대부분 하이오안이네요. 이게 약간 이거, 이거는 뭔가 하이오안이라기보단 장단점이 있는, 어, 장단점이 있는 느낌이에요. 근데 좋아졌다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다. 어, 애매하다. 자, 그래서 저는 저는 오늘 에픽을 어, 패스할까 합니다. 어, 패스하고 오늘 스네이더를 한번, 저번 스네이더를 갖고 놀아보자, 여러분들. 어, 스네이더를. 오케이? 네. 자, 스네이더 이렇게 올렸습니다. 스네이더 이렇게 올렸고, 자, 한 번씩만 보여드릴게요. 스네이더는 어, 가마책에 무려 구십팔까지, 컨디션 열두 시가 되건 말고 일단 구십팔까지, 골결 팔십일까지 올렸고, 자, 그 다음에 어, 크루이프. 낭만 있는 스네이더. 자, 크루이프는 이렇게 스피드가 구십일, 순발력 구십일, 골결 팔십오. 자, 요딴 식으로 올렸습니다. 궁금한 게 생겼어요. 뭐예요? 자, 우리 빠네파네님이 미션 주신 게 이주 선수랑